서답형 4번 두 함수, 2차 함수는 fx랑 gx가 이렇게 있대. 대충 그린 거 때 하나 아래로 볼록 하나 위로 볼록 있을 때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k야. 그럼 요걸 써주면 y는 mx 더하기 k인데 l이 있는데 이때 k값에 요 절편에 상관없이 이 l이 fx, gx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항상 몇 개가 되도록 두 개가 되는 거야. 지금 선생님 그림을 그려놨는데 뭐냐면 이 k값은 y절편이잖아. y절편이 뭐가 되는 상관없이 지금 이렇게 접하잖아. 요때 요 기울기만 구해놓으면 얘는 여기서 이렇게 조금 올라가도 요쪽에서 두 개 만나게 되고 여기서 조금 내려가도 밑에 거랑 두 개에서 만나니까 아, 이 접하는 순간에 기울기 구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별로 어려운 건 아니야. 뭐 fx랑도 접하고 누구랑도 접하고 gx랑도 접하는 거니까 제가 fx는 2분의 1의 x제곱인 거고 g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4분의 51이잖아. 그럼 한 번은 얘랑 갖다 놓고 저거하고 한 번은 얘랑 갖다 놓고 접하는 k까지 상관없이 n값을 찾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얘는 식을 쓰면은 2분의 1 x제곱하고 mx 더하기 k가 같을 때 2를 곱하면서 넘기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mx 마이너스 2k는 0이 돼서 짝수 공식을 쓰면 b-의 제곱 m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2k가 0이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고 여기서는 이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4분의 50이라고 mx 더하기 k랑 갖다 놓고 하는 거니까 4를 곱해서 넘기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48에 32x 플러스 51 여기다 4를 곱하면 플러스 4mx 플러스 4k는 0이 되고 한번 정리를 해주면 4x의 제곱 1차항이 여기랑 여기 있잖아. 2로 묶으면 쟤는 2m 얘는 빼기 16x 그 다음에 51 더하기 4k가 0이야. 그럼 이제 여기서도 짝수공식 판별식을 써주면 2m 마이너스 16의 제곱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4, 5, 24, 1은 4 그러면 204. 그치? 마이너스 4, 4, 16k 얘가 0이야. 그러니까 요 둘을 연립해야 되잖아. 그러면 연립해서 누구 갖고 하라고 했어? m 값을 구하라고 해서 여기서 2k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m 제곱을 넣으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요거 전개하면 4m의 제곱 마이너스 2는 4, 64m 플러스 16의 제곱이네. 계산하지 말고 우선 빼기 204. 자, 여기서 이게 8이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2k잖아. 그치? 마이너스 2k 자리에다가 m제곱 넣으니까 얘가 플러스 8m의 제곱 이렇게 0 되겠네. 그치? 그럼 얘는 12m의 제곱. 그치? 마이너스 64m. 그 다음에 16 해야겠네. 16 곱하기 16 하면 66에 36, 1656, 96, 1656, 256이네. 256에서 204를 뺐더니 52. 빼기 52. 0이야. 그럼 12로 나누어지나? 12로는 안 되고 2로 하면 6m의 제곱 마이너스 32m 더하기 2는 4, 2, 6, 12. 2로 더 되네? 4로 하면 됐구나. 2로 하면은 3m의 제곱 마이너스 16m 플러스 13은 0이야. 인수분해하면 3m, m. 여기가 13, 1에서 13하고 3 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m은 하나는 3분의 13이고 m은 하나는 1이네. 근데 뭐 구하란 얘기야? 이때 모든 실수 m의 값의 합이니까 여기서 근과계수관계 써도 됐네. 여기서 이거 두 개 더해도 되고 여기서 근과계관계 쓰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3분의 16이었잖아. 그럼 이제 알파가 3분의 16 된 거지. 요 값이 3분의 합이 3분의 16이 된 거야. 그러면 3분의 16에다가 곱하기 3을 했으니까 답은 16이다. 이렇게 간단히 나오겠네. 판별식만 해주면 되는 문제네.